자, 이제 오늘 가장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던 어, 수웅 선수인데요. 파워 플레이어입니다. 어떤 선수인가요?
네, 어, 케이디비의 신정자 선수를 뽑았는데요. 이 선수를 뽑은 사 쿼, 일 쿼터부터 사 쿼터까지 기복 없이 늘 꾸준하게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착실하게 해줬다는 이유로 이 선수가 오늘 뽑힌 것 같습니다.
네. 마지막에 결정적인 리바운드까지 잡아줬는데요. 자, 신정자 선수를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고 있습니다. 윤태진 아나운서.
네, 케이디비생명의 신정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경기였는데요. 오, 첫 경기부터 박빙이었습니다. 오늘 경기 좀 어떠셨나요?
아, 저희가 개막전 준비를 나름대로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또 첫 게임이다 보니까 좀 긴장한 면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고 또 오늘 게임에 잘 경험으로 삼아서 이제 내일 모레 게임 때부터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신정자 선수가 마지막에 결정적인 리바운드를 잡아줘서 팀이 승리를 했는데 어, 리바운드 했을 때 좀 어떤 느낌이었는지 궁금해요.
아, 지금 제가 밸런스가 많이 안 좋아서요. 또 이제 꾸준히 일이나 뭐 리바운드나 속공 같은 거에 많이 참여해서 팀에 공격이 될 수 있게끔, 그리고 좀 수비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생각하고 네, 게임에 임했습니다.
아무래도 이 티나 탐슨 선수가 팀에 합류를 해서 좀 부담이 좀 덜었을 것 같은데요.
예, 그리고 또 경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희 팀의 미흡한 점을 많이 보완해주고 있고요. 또 많이 또 친한 면이 있기 때문에 또 융화도 잘 되는 것 같고, 예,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이 신정자 선수 대표팀 합류해서 좀 체력적인 면도 궁금한데 좀 부담감은 없으신가요?
아, 지금 체력적인 면도 솔직히 좀 많이 힘든 면도 있는데요. 또 뭐 와가지고 그렇다고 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또 팀에서 체력 안배 많이 해주고 또 시합 때는 또 어쩔 수 없이 뛰어야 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, 예, 제가 잘 컨트롤해서 네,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신정자 선수가 있어서 정말 케이디비생명이 든든할 것 같은데요. 자, 지난 시즌 아쉬움이 많았던 케이디비생명입니다. 올 시즌 신정자 선수의 각오 듣고 싶습니다.
아, 주변에서 저희 팀이 뭐 우승팀, 우승 후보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뭐 말이 그렇지 지금 저희가 지금 다 맞춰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희는 한 게임 한 게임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삼 강에 들어가고 난 뒤에 그때 다시 우승에 대해서, 물론 우승에 대해서 목표는 갖고, 갖고 있지만 좀 한 단계 한 단계 좀 올라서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꼴찌를 했기 때문에 예, 좀 차근차근히 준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케이디비생명의 신정자 선수 만나봤습니다.
자, 오늘 승리.